할 부분은 사회문화 파트 쪽에서 문화의 다양성이죠. 그 부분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문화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그냥 지역별로 나타나는 그런 특징이죠. 근데 이 문화의 차이점이 있죠. 보통 차이점. 이 차이점이 왜 발생하냐? 지역마다 지리가 다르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기후 또한 다르죠. 또 뭐 지형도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각각의 차이점을 해서 예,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은 기술이 발달해서 그렇지 옛날로 따지면은 미국은 겨울이 없는데, 미국이 아직 좀 들기가 그렇나? 좀 따뜻한 지방으로 예를 듭시다. 아프리카나 그런 데는 이제 여름이죠. 겨울이 없죠, 보통. 그런 데서 김치를 만든다 생각해보면 김치를 만들 수 있을까? 우리나라도 김치를 만들려면 겨울에 땅에 묻어야 되는데 그래야 얘가 익는데 그런 것처럼 못 만들죠, 그런 거. 그리고 기후 차이로 인해서 뭐 저기 열대과일 망고 같은 거 우리나라에서 못 만들죠. 지금은 기술 발전해서 비닐하우스에서 농작하면 되기는 해. 근데 옛날 같은 경우에는 기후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그놈의 기후가 완전히 달라서 우리는 바람 부는데 망고는 쨍쨍한 게 해가 쨍쨍해서 열기가 필요해. 막 이런 열기들이 필요한데 그럴 수 없잖아. 우리가 그런 거 없잖아. 그런 거에서 차이가 나서 문화의 차이점. 또 문화의 다양성으로 가보면은 똑같아요. 문화의 다양성도 뭐 지역마다 지형, 기후 등이 다르기 때문에 네, 다양한 문화가 발생한다.
큰 예시로 들면 보자. 문화라는 거는 뭐 그냥 문화생활도 있고 뭐 제사나 장례 그런 것도 있죠. 근데 예를 들어서 문화가 다양하다는 거는 그 나라마다 종교가 다르다는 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장례식이라보다는 제사 같은 거는 불교의 일종이지. 근데 그 뭐지? 제사 같은 건 불교의 일종이고 실제로 서양 같은 데서는 크리스트교이기 때문에 제사를 안 지내요. 그렇게 막 음식 여러 개 올려놓고 안 가고 그 사람이 기일이 되면은 그 사람이 묻은 곳에 그냥 꽃 한 송이 올리러 갑니다. 그게 보통 그리스도교의 차이야. 우리는 이렇게 막 제사상 모으면은 이제 막 이렇게 상 차려가지고 이래 이렇게 이런 거 있지. 집 여기 뭐 큰 흰종 있고 보통 사과, 뭐 배, 수박, 뭐 그런 거 있잖아. 생선 같은 거 물고기 올려놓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에 비해서 근데 서양 또는 미국은 이제 십자가로 뭉쳐있지. 그땅으로 이렇게 뭉쳐져 있어. 예, 뭉쳐져 있고 사람 그 밑에 매장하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꽃 한 송이 하얀 꽃 플라워 이렇게 한 송이 얹어놓고 가요. 그런 차이점이 달라. 서로 같지가 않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이 문화에서도 상대주의랑 뭐 여러 개가 나오는데 일단 제일 먼저 볼 거. 문화 상대주의. 상대주의란 뭐냐? 자, 요런 이 문화가 다양해. 이 다양한 문화를 그들 그 문화를 존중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들의 특성을 존중해야 돼. 특성 같은 거. 한 그 관점 하나로만 한 개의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여러 가지 관점을 보는 거야. 그 지역마다 다양한 문화랑 기후랑 뭐 지형 이런 게 다 다르니까 이걸 다 고려를 해서 존중을 해준다는 거지. 이거를 전부 다. 그게 문화 상대주의고 이제 문화 사대주의가 나온 상황입니다. 사대주의. 문화 사대주의하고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제가 그것도 설명할게요. 문화 사대주의가 나오고, 그리고 자문화 중심주의가 나와요. 이게 뭐냐? 문화 사대주의는 이제 어떤 사람이 있으면은, 이렇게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자신의 문화가 있을 거 아니야. 자신의 문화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문화 말고 다른 사람의 문화를, 다른 문화를 더 숭배하는 거지. 이게 더 좋다. 이게 제일 좋고 내 건 안 좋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게 문화 사대주의야. 자신의 문화는 자신의 문화보다 다른 문화를 더욱이 숭상하여 자신의 문화를 내려다본다 해야 되나? 좀 소중치 않다. 소중히 하지 않는다. 그 반대로 얘는 이제 내 문화가 항상 있으면 내 문화가 제일 높다. 그런 것처럼 자만심이지. 오만한 거지 얘는. 근데 이게 자신의 문화가 다른 문화보다 열등이 높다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그냥 한마디로 얘는 그냥 내 거, 국산품 애용 안 하고 얘는 국산품 애용하는 애라 해야 되나? 국뽕에 취한다. 이 말을 여기다 쓰고, 이거는 그냥 일본 거 좋아하면 외놈이고, 뭐 중국어 좋아하면 짱깨고, 뭐 미국을 좋아하면 서양이고 얘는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러한 문화 상대주의가 왜 필요한 거야? 이렇게 상대주의가 왜 필요한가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왜 필요하겠나? 당연히 당연한 거지. 이제 문화라는 거는 다양한 문화니까 하나의 관점으로 보면 안 돼. 다양한 관점으로 봐야 함. 하나의 관점으로 보는 건 안 되고 다양한 관점으로 봐야지만 우리가 서로서로 좋게 살 수 있죠. 서로 문화가 다르니까 그 문화를 존중을 안 해주면 으 더러워 뭐 그런 거 같은 거야. 예를 들어 인도는 손으로 밥을 먹는다. 이런 문화를 우리가 어릴 때는 존중을 못해. 왜 그런 거지가 이해가 안 되니까. 근데 지금 와서 보면은 아, 이게 그 나라의 문화의 특성이구나라는 걸 이해를 해. 이런 것처럼 우리가 존중을 해줘야 돼. 존중을 하면서 이것이 여기에서 문화라는, 이곳의 문화라는 걸 알아줘야 돼. 그게 필요한 거지. 그래서 하나의 관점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고, 다양한 관점으로 봐라 그 소리지. 그렇게 따지면, 응? 젓가락 쓰는 나라도 중국, 뭐 일본, 뭐 이런 데밖에 없지. 외국 가면 젓가락 안 쓰고 포크 나이프 쓰지 누가 젓가락 쓰겠어. 그런 거랑 같은 거지. 그런 것처럼 뭐 영국은 콩을 많이 소비한다 해서 그게 그 나라의 문화지. 그 나라의 그게 뭐 잘못된 건 아니잖아. 그 나라가 그냥 콩을 많이 먹는 거지. 그게 뭐 잘못된 거야? 아니잖아. 그러니까 하나의 관점으로 보면 안 되고 여러 가지 관점으로 봐라 그거지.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까? 뭐 그거 뭐 저기냐. 실질적으로 숟가락도 보면은 우리 은숟가락 그런 것들이랑 미국 그 중국이나 일본 가가지고 면발에 담아 먹는 숟가락이랑 다르지. 그 숟가락이랑 이런 것도 문화의 차이고 그런 것도 다 존중해줘야 되는 거고, 아니면은 뭐 각 지역별로 그러니까 사람이 죽고 나서 묻는 그 처리하는 방법이 다르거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대부분 화장. 근데 어디지 모르겠는데 다른 나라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묻거나 아니면 그냥 생매장하는 나라도 많아요, 생각보다. 이런 그 서양 같은 경우에도 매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없진 않아. 그냥 그 매장이라면 이거 있잖아, 그거 영화에서 보면은 싹 이래 나와가지고 이래 이래 왕 같은 거 우는 것처럼 선 이래 해가지고 막 무슨 왕 문양, 방패 모양 같은 거 그려져 있어가지고 막 이래가지고 막 십자가 같은 거 그려져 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이런 거 관처럼 사람 묻어가지고 이래 나오는 것도 있고, 뭐 이집트, 옛날 이집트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이런 관에다가 놓고 미라를 만들어주죠. 이런 것도 문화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한 가지 문화로 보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 뭐 네 가지, 여러 가지로 봐줘야지 그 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 문화를 이해해 줄 수 있고 우리 또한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해 줄 수 있는 뭐 그런 거죠. 솔직히 문화 깔보고 그러면 안 되지. 솔직히 no 아베, no, 아니, no 일본, no Japan 뭐 그 소리 하는데 실제로는 일본이 잘못된 게 아니라 아베가 잘못된 거니까 우리가 깔 거는 아베지 그 일본을 까면 안 되는 거지. 일본을 까는 거 그 문화를 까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문화가 잘못된 것도 아니야. 솔직히 우리가 깔 건 뭐다? 아베를 까야 된다. 아베를 깐다. 그게 정답이지. 일본을 까는 건 안 돼. 오케이? No Japan이 아니라 이게 아니라 No 아베. 이거지, No 아베. 그러면 끝. 사회문화 뽀개기 맞죠? 쉽죠? 차이점, 다양성 똑같은 의미랑 비슷하죠? 비슷한 의미고 상대주의 뭐 이거는 다양한 문화 존중해주는 사람들이고 뭐 그게 왜 필요한지 하나 관점으로 보면은 그 사람들도 우리를 존중 안 해주니까 다양한 관점으로 봐야지만 우리를 존중해줌. 그리고 문화사대주의랑 자본주의 중심주의 예를 들었죠. 아까도 자신의 문화보다 이제 다른 문화를 숭상해가지고 자신의 문화를 숭상하지 않고 뭐 자본주의 중심주의 내 문화가 사실 이제 다른 문화보다 열등하다, 아주 열등해가지고 뭐 우리는 니네 문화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 뭐 그런 거죠. 근데 꼭 자본주의 중심주의라는 뭐 그런 사람도 있긴 하지. 국뽕에 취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최고. <laughs> 자본주의 중심주의로 최고지.